일부에서는 지금 이게 매칭펀드 방식, 다시 말하면 일조 한 삼천억 정도, 일조 한 저기 그 한 삼백억 정도가 이 중앙에서 예, 육십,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되네요.
육십 퍼센트 되지요.
그 정도가 중앙에서 지금 지원이 되는데 그 이번에 지하철을 건설하지 않으면 그 돈이 다 공중에 떠버리는 거 아니냐.
네, 네, 네.
지역 경제를 위해서도 뭐 건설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하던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우선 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육십 퍼센트 국고 지원을 받는데 왜 마다하느냐라고 하지만은 음, 사실 그 육십 퍼센트의 국고는 우리 돈이 아닙니까?
네.
결국은 국민의 세금이죠.
음. 네.
또 우리 지역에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 지역의 대형 건설 업체들이 광주에 내려와서 그대로 받아 안고 가는 형국에 불과합니다.
음. 음. 지역 경제에 크게 도움이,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 생각보다 이 말씀이시네요.
물론 그도 네네.
네.
그것보다도 우리 광주시의 재정 압박에 미치는 악영향이 훨씬 크다라고 하는 거죠.
네. 안전성 문제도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무인 시스템으로 지금 이 호선을 운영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안전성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저심도 두 칸만 달고 무인으로 운행한다는 지하철 건설 방식이죠.
네.
건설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일 호선보다 땅속으로 어, 조금 덜 깊이 들어가게 하는데 세계에서 별로 그다지 선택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진동과 소음 문제에 대한 완벽한 검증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땅속에 묻혀있는 여러 시설 때문에 오히려 추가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예를 들면은 기관사 없이 무인으로 운행하게 되어 있어서 안전과 범죄 노출 등의 많은 문제가 걱정되고 있는 것이죠.
네.
무인 운전하고 다니는 우이 신설선 벌써 운행사고가 네 건에 이른다고 합니다. 한 시간 이상씩 꼼짝없이 운행이 정지돼야 했고요.
네.
무인 전철에 불이라도 나면 어떡하죠? 상상하고 싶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화재 발생 때 준비됐다는 대피로는 중앙에 설치된다고 하는데 그 폭이 칠십오 센티미터에 불과합니다. 폭이 일 미터도 안 되는 대피로에서 다중이 엉켰을 때 끔찍한 인재가 발생하겠죠.
네. 네. 이제 이 부분들을 십육 년간의 논란을 접기 위해서 공론화 지금 과정에 들어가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 공론화 과정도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과정을 보시는 우리 대표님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공론화라고 하는 것이 지역의 최대의 갈등 현안에 대해서 어, 시민들로 하여금 음, 냉정하게, 다시 말해서 정확한 정보와 자료를 주어서 학습하고 토론함으로 해서 어, 정보를 알게 된 시민들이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그 뜻을, 그 판단을 기다리겠다.
네.
그리고 그 나온 결과대로 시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공론 아니겠습니까?
네.
광주시가 그런 판을 만들었고 광주시는 중재자이거나 심판자이죠.
네.
그런데 현재 상태에서 광주시가 어, 공공연하게 지하철 이 호선을 추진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주무국장인 건설교통국장이 어, 방송사의 토론회나 또 이런 시사 프로그램 등에 나와서 어, 지하철 건설의 필요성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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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뿐만 아니라 시 산하 공기업인 도시철도공사는 이익단체인 건설협회 등과 함께 시내 곳곳에 천여 개의 허위 과장 광고 플래카드를 내걸어서 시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야당인 정의당뿐만 아니라 소속 정당인 더민주당까지 비판 성명을 내고 어, 자제를 촉구했겠습니까?
네.
문제는 이런 과정이 시정되지 않고 계속 공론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 공론화의 최대 장점인 어, 찬반 양쪽 어, 갈등 당사자의 수용성을 심대하게 해칠 수 있다라고 하는 걱정입니다.
네. 잠시 후 광주시 또 찬성 입장으로 나오는데 그런 부분이 우려된다는 말씀이신가요?
어, 마찬가지죠.
네.
어, 찬성 쪽 이야기를 시민들에게 그 정보를 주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찬성 쪽 반대, 예를 들면 건설협회라든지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 갈, 공론화를 관리해야 할 광주시가 직접적으로 인터뷰에 나서고 발언하고 이런 부분은 오히려 공론화를 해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진짜 공론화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어, 시민의 뜻을 잠잠히 기다려야 합니다.
네. 네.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이제 공론화의 찬반 그 논란들이 뜨겁게 불, 그 붙었고 그다음에 그 시민들도 이제는 결정해야 될 시점이 왔는데 광주 시민들께 하실 말씀 있으면 짧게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광주의 광주 지하철 이 호선은 맞지 않는 옷입니다. 어, 이제 정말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인 설문조사에 들어갑니다. 찬반 의견을 묻는 설문조사가 들어가고 이제 그를 기반으로 해서 이백오십여 명의 시민참여단을 구성하게 되죠.
네. 네.
이 시민참여단이 음, 이제 최종적으로 어, 토론과 학습을 통해서 결정하게 되는데 정말 어, 광주의 지하철 이 호선이 정말 필요한 건지 어, 서울 막연히 예, 서울만을 생각하고 어, 대도시만을 생각하고 어, 지하철 이 호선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건지 정말 우리 가족이나 주변에 지하철 지금 현재 일 호선을 얼마나 이용하고 있는 건지를 돌아본다라고 한다면 지하철 이 호선이 과연 필요할 것인지를 냉정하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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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어, 추가적인 교통수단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어, 비알티라든지 또는 현대 시내버스의 환승체계 개선이라든지 이런 충분한 어, 추가적 보완수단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것이 먼저 고려돼야 하는 것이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람 중심 미래교통 시민모임의 신선호 공동대표에게 반대 입장을 좀 들어봤는데요.